안녕하세요. 연통TV 구독자 여러분, 강나라입니다. 아, 저것도 가을 뻐꾸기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우리 집에서는 맨날 때살만 먹습니다. 흰살을 안 먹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다 무슨 말인지 오늘도 궁금하시죠? 오늘도 함께 갑니다. 강나라의 북한말 나들이 함께 가시죠. 네, 여러분, 가을 뻐꾸기. 뻐꾸기는 봄에 울지 가을에 울지 않는다는 말인데요. 북한에서는요, 봄이 아닐 때 우는 뻐꾸기 소리를 헛소리, 헛소문이라고 부르는데요. 일상생활에서 터무니없거나 이제 이상한 말을 쓸 때 하는 말입니다. 이거요? 엄청 자주 쓰이죠. 가을 뻐꾸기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영화를 보다가도 어, 저 우리 오늘 저 영화 좀 빌려가도 됩니까? 이러면 어디서 가을 뻐꾸기 같은 소리 하고 있냐, 헛소리 하냐, 막 이런 뜻인 거죠, 북한에서는. 네, 다음은 때살 흰살입니다. 때살은 살코기를 뜻하는데요. 조선말 대사전에는 때살이 등재돼 있진 않지만요, 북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엄청나게 진짜 널리 쓰이는 용어예요. 반대로 흰살은 비계를 뜻하는 거죠. 저 이거는 이제 먹을 때 얘기였고요. 사람 몸을 이제 비유할 때 만약에 뭐 우리 유성 오빠를 이제 비유하는, 유성 오빠는 저렇게 멸치처럼 보여도 때살이 완전 딱 박혀 있습니다. 이런 의미로 많이 쓰이죠. 때살이 단단한 살 있잖아요. 저처럼 이렇게 물렁물렁거리는 살 말고요. 그냥 진짜 이게 다이어트를 해도 안 빠질 것 같은 그런 살 아시죠? <laughs> 근육도 되고 단단 지방도 되는 거죠. 때살, 이거 단단한 살. 사람 몸에서 말라 보여도 탄탄한 부분이 있어요. 그 부분을 비유해서 때살이라고 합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북한말 가을 뻐꾸기 같은 소리, 그리고 때살과 흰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와, 진짜 저도 찾으면 찾을수록 놀랍고 이렇게 많은 북한말들이 있었나 싶더라고요. 더 다음에는 다양하고 더 좋은 북한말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